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얼마 전에 음, 타이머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어, 중고로, 제가 뭐 어디다 꼭 사용을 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중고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중고로 구매를 했고, 뭐 사실은 뭐 몇 개 더 구매를 했어요. 어, 싸게 나와서 제가 구매를 하긴 했는데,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이제 지금 두 가지 똑같은 건데, 뭐 오토닉스에서 나온 거예요. 오토닉스에서 나온 건데, 지금 보시면 뭐 에프에스 사십이라는 모델이에요. 에프에스 사십이라는 모델이고, 하나는 소스가, 즉, 음, 전원이 어, 이십사 볼트예요. 십이 볼트부터 이십사 볼트, 뭐 에이씨든 디씨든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에이씨 십이 볼트부터 이십사 볼트 또는, 어, 디씨 십이 볼트부터 이십사 볼트까지, 어, 입력으로 쓰고, 커넥터는 속에 있는 뭐 커넥터 단자는 이백이십, 이백오십에, 어, 삼 암페어까지 쓸 수 있는 그런 거, 디씨나 에이씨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즉 입력을, 즉 전원을, 전원을 디씨로 사용하든지 아니면 에이씨 이백이십으로 사용하든지 그걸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디씨는 놔두고 에이씨로 이제 에이씨로 되어 있는 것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게, 어, 잘 보이나? 이게 구형이에요. 구형과 신형으로 나누어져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구형이에요. 구형인데 일단 결선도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에프에스 사십이는 디지털 타이머로서 설정은 요거 이제 아날로그로 되어 있는 숫자를 올려서 이렇게 설정을 하죠. 숫자를 올려서 설정을 하고, 이게 이제 겉으로 드러난 것보다는 요 속에 딥 스위치라는 게 있어요. 어, 제가 사용 설명서가 없어 가지고 이걸 좀 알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알아보는데 좀 복잡하더라고요. 복잡한 것보다도 아, 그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설명을 드리고, 결선도는 간단해요. 이 번과 칠 번에, 이 번과 칠 번에 전원을 입력을 하면 돼요. 뭐 백 볼트부터 이백사십 볼트까지 에이씨 오십이나 육십 헤르츠, 백 볼트는 뭐 오십 헤르츠인지 여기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살짝 나눠져 있는데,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제 전원은 이백이십으로 사용하니까, 그래서, 어, 이 번과 칠 번에, 음, 이백이십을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는 이제 릴레이로 출력이에요. 릴레이 출력. 즉 접점을 쓰는 거죠. 릴, 음, 속에 들어있는 릴레이의 접점을 이용한다. 그래서, 어, 일반적인 타이머하고 똑같습니다. 음, 팔 번이 컴단자고 오 번, 육 번이, 어, 엔씨와 엔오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원을 넣지 않아도, 음, 팔 번과 오 번이 원래 붙어 있다. 팔 번과 오 번이 원래 붙어 있다가 설정된 시간 이후에 팔 번과 육 번이 붙는다. 그래서 한시 접점이라고 그러죠. 한시 접점으로 쓰는 게 하나 있고, 한쪽은 일 번과 삼 번은 리셋 기능이에요. 일 번과 삼 번을 누르면 리셋이 된다는 거죠. 숫자가 올라가다가 리셋을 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일 번과 사 번은 인피니트, 즉 그 지연이라는 거죠. 지연. 아, 중간에 일시 정지 또는 지연. 어, 그러니까 이게 일 번과 사 번이 붙어 있으면 얘가 설정된 그 시간이 먹질 않는다는 거죠. 먹지 않고, 어, 놓게 되면 다시, 음, 설정된 시간 동안 동작을 한다. 그래서 이게 억제라는 뜻인데 이게 지연이라고 할 수 있죠. 지연, 억제. 그래서 요거를 제가 요렇게 하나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어, 즉 여기에 보면 똑같죠. 뭐 이 번과 칠 번의 전원을 연결을 해놨어요. 소켓을 쓰는 거잖아요. 소켓을 쓰지 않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뭐 요런 타이머는 소켓이 없어도 돼요. 이거는 이제, 음, 에프엑스 사 에스라 그래서 요거보다는 좀 하나의 버전 조금 더, 어, 난 거는 아닌데, 예, 이게 기본적인 것은 뭐냐면 타이머와 카운터를 쓸 수 있는, 요거는 그 전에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에프에스 사, 어, 에프엑스 사 에스라는 요거는 에프에스 사 이, 아, 요거 좀 틀린 소켓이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소켓이 있는, 팔 핀짜리 소켓이 있는 것을 사용을 할 것이고, 딥 스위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속에 여러분 딥 스위치에서, 어, 출력이나 뭐 시간 설정 이런 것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또 세밀, 또 훨씬 더 여러 가지 기능을 쓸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실 그래 이렇게 이게, 음, 앞쪽에 이것처럼 앞쪽에 이렇게 딥 스위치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어, 훨씬 더 편할 텐데 이건 그렇지는 못해요. 그렇지는 못하고 안쪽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경우에 타이머를 사가지고, 음, 기본적인 설정을 그냥 쓰실 수도 있겠지만, 어, 그 딥 스위치를 조정을 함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목적으로 쓸 수 있다. 그게 장점이에요. 여기를 커버를 열게 되면은 커버는 이렇게 여기 사각형으로 이렇게 좀 직사각형으로 좀 길게 나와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를 살짝, 어, 살짝 요 핀들을 살짝 누르면서 반대쪽도 살짝, 그러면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면 요 옆에 딥 스위치가 있어요. 딥 스위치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되어 있는데, 어, 저는 일단 전체적으로 다 끌게요. 이렇게 여기 보면 써 있어요. 아래쪽으로 내리면 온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괄적으로 다 끄고 한번 이렇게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연결해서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 그래서 전체적인 거, 음, 전기를 넣고 전부 off를 했을 때 어떤 동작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요건 이제 십에다 해놨어요. 십, 십, 이라는 십에다 설정을 해놓고 전원을 한번 더 볼게요. 어, 켜자마자 출력이 나오면서 저 출력 쪽에다 하나 연결을 해놨거든요. 응? 출력 쪽에다 연결을 하나 해놨는데, 어, 출력이 계속 나오고, 어, 정상적인 동작이 되지 않네. 어, 전부 다 끄면 출력은 나오는데 아무것도 안 된다. 계속 시간이 가는 거죠. 계속 시간이 가면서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뭔가 기능을 하나 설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일 번부터 팔 번까지의 딥 스위치가 있는데 그것을 무조건 설정을 해야 된다. 자, 아까 지금 아까 여기에 아까가 아니라 일 번과 삼 번이 리셋이라 그랬어요. 리셋, 이거 일 번과 이거 사 번이네. 일 번과 삼 번 이것이 리셋이에요. 리셋을 한번 해볼게요. 내부에 그 요 앞쪽에 디스플레이 된 그 앞쪽에 음, 리셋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리셋이 돼요. 리셋. 외부에 일 번과 삼 번을 연결하면 또 리셋이 되는 거지. 이렇게 리셋. 그죠? 또는 억제라 그랬죠? 인피니트. 이걸 누르면 그 자리에 서요. 그 자리에 섰다가 다시 동, 동작을 한다는 거죠. 억제, 지연, 뭐 일시정지. 근데 뭐 어차피 안 되는 거죠. 이걸 설정, 요 기능에 대해서는 뭐 맞지만은 딥 스위치를 다 끄게 되면 어, 우리가 필요한 그것을 쓸 수는 없다. 아, 쓸 수는 없다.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덟 개 딥 스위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자, 팔 번까지 있어요. 일, 이, 삼은 시간을 설정하는 것이에요. 일, 이, 삼은 시간. 음, 일, 이, 삼은 시간을 설정한다. 즉, 지금 뭐 이렇게 뭐 백분의 일 초 아니면 뭐, 음, 십분의 일 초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일 초에 갈 수도 있고, 일 초의 단위로 넘어갈 수도 있고, 뭐 영 점 일 초로 갈 수도 있고, 영 점 영일 초로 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일 번부터 삼 번은 시간을 설정하는 것이다. 시간을 설정하는 것에 쓰이는 딥 스위치다. 그래서 제가 일 번에서 삼 번까지는 시간을 설정한다. 화이트보드로 해야 되나? 자, 설명을 잠깐 드리면 딥 스위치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음, 여덟 개. 일 번부터, 아, 이거는 번호만 했지 위치는 저, 그 뭐라 키고 껴는 이렇게 돼 있다고 치죠. 뭐 이렇게 화살표가 아래쪽으로 내리면 온이다, 이런 형태예요. 이렇게. 자, 일 번부터 삼 번은 시간, 사 번은, 음, 사 번이, 사 번이 뭐였더라? 사 번이 오 번, 어, 아, 요거 이제 사 번은 가감, 가감, 가감이죠. 이게 이제 그 설정된, 그 만약에 십 초를 설정을 하면 일 초부터 영부터 일, 이에서 십 초까지 가는 것이고, 감을 하게 되면 얘는 가, 감은 십 초에 있다가 구, 팔, 칠, 육 요렇게 내려가는 것이죠. 어. 그 다음에 오 번은 정전이래. 정전. 정전에 의해서, 어, 즉 껐다가 키면 그게 기존에 있던 그 설정되어 있는 것이 그대로 디스플레이에서 넘어가는 것이 그대로 남아있게 하는 것은 정전. 그죠? 정, 처음 껐다 키면은 영으로 돌아가게 해서 할 것이냐, 아니면 기존에 넘어가던 일부터 이, 삼 이렇게 넘어가던 것을 계속 유지를 할 것이냐. 그래서 요거 오 번은 정전에 쓰는 것이고, 육, 칠, 팔 번은 출력이에요. 출력을 어떻게 쓸 것이냐. On delay, off delay, delay 그 정도로 쓸 수 있다는 생각을 들어요. 그래서 출력이다. 그래서 일, 이, 삼 번은 시간 설정을 하는 것이고, 이 뭐 영 점 일 초로 아니면 일 초로 영 점 영일 초로 하는, 어, 사 번은 가감, 오 번은 정전, 육, 칠, 팔은 출력. 어, 요거를 한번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 그래서 지금은 출력을 먼저 한번 만져볼게요. 자, 출력을 육 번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만, 육 번만 켜고, 육 번을 켜고, 아, 육 번을 켰더니, 육 번을 켰더니, 제가 이제 십이라고 맞춰놨어요. 육 번을 켰더니, 음, 영 점 일 초 출력 나오고, 영 점 일 초 출력 나오고, 어, 출력이 계속 나오네요. 영 점 일 초. 자, 그럼 일 초에 설정을 하고, 자, 일 초 후에, 일 초. 자, 이렇게 되면, 음, 영 점 일 초 단위라는 거죠. 여기 시간이, 출력은, 음, 육 번을 켰어요. 육 번을 켜게 되면 설정된 이후에 출력이 나온다는 거죠. 설정된 이후에 출력이 나오고 그 출력이 계속 유지가 되고 시간은 멈추는 것이다. 육 번을 켜면. 그, 그렇다면 일, 이, 삼 번의 시간 설정은, 일, 이, 삼 번의 시간 설정은 영, 자, 지금 보면 백에다 놨는데, 백에다 놨어요. 백에다 놨는데 일 초야. 그러면 영 점 영일 초라는 거지. 요, 이, 이걸 만약에 일에다 놓으면 영 점 영일 초, 영 점 영일 초 동안 계속 카운터를 한다. 일, 이, 삼 번을 쓰지 않으면 영 점 영일 초 단위로 넘어간다. 영 점 영일 초 단위로, 어, 출력이 되는 것이다. 지금 천에다 놨는데, 천에다 놨는데 십 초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영 점 영일 초지. 음. 세 개, 일, 이, 삼 번을 모두 끄고 육 번으로 출력을 주게 되면 영 점 영일 초. 아, 자, 영 점 영일 초. 그러면 이제 출력은 이제 육 번에만 놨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일 번, 시간에 설정하는 일 번 한번 볼게요. 일 번만 설정을 할게요. 일 번만 설정을 하고, 아, 이것도 아니고 시간. 자, 그러면, 어, 자, 일 번에 설정을 하고 십에다 놨어요. 음, 십에 놨더니 일 초가 돼. 그래서 십이 일 초, 영 점 일 초. 하나의 제일 아래 단위가 영 점 일 초다. 영 점 일 초 넘어가서, 어, 십, 십에다 설정을 해야 일 초가 된다. 그래서 일 번을, 음, 그 타이머의 일, 이, 삼 중에 일 번을 온으로 하게 되면 영 점 일 초씩 숫자가 넘어간다. 영 점 일 초씩. 자, 그죠? 한 단위가 영 점 일 초씩. 영 점 일 초. 그러니까 십에다 놓으면, 그죠? 자, 그러면 일, 이 번을 켤게요. 일, 이 번을 켜고. 아, 이 번만 켤까? 자. 아, 일 번을 끄고 이 번만 켰더니 초 단위로 넘어가요. 초 단위. 그죠? 십에다 놨더니 십 초가 되는 거지. 십에다 놓으면 십 초가 된다. 그죠? 일, 이, 삼 번에 딥 스위치, 시간을 설정하는 딥 스위치를 이 번만 켰더니 일 초 단위로 넘어간다. 일 초 단위로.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일 초에 만약에 일 초에 설정을 하면 일 초 후에 출력이 나온다는 거죠. 그죠? 일 초 후에 출력이 나온다. 음. 자, 이번에는 삼 번만 한번 켜볼게요. 삼 번. 아, 삼 번을 켰더니 삼 번만 켰다. 일 초.
어. 아, 십 초에, 자, 십 초. 어. 십, 요게, 요게 일에다 놨더니 십 초가 되네. 지금 대충 보면 십 초가 되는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닌가? 야, 요거 헷갈리네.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십 초라. 요거는 한번 봐야겠네. 제가 그러면 단위를 보기가 되게 어렵네요. 이걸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요 타이머를 하나 예제로 <laughs> 타이머를 하나 놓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에다 놨을 때 몇 초가 되는지. 십 초는 아닌 것 같아. 삼 번을 켰을 때 삼 번을 켰을 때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한번 일단은 타이머를 달아서 한번 볼게요. 제가 요거를 설정을 해놓고 한번 보니까 삼 번만 켜게 되면 육 초에 일씩 넘어가네요. 지금 리셋 한번 해보고, 자, 사, 오, 육. 육 초에 일씩 넘어갑니다. 삼 번만 온을 했을 때는 육 초에 일씩 넘어간다. 아, 좀 특이하네. 응? 잠시만요. 음, 맞는 것 같아요. 삼 번은 육 초에 일씩 넘어간다. 그죠? 그러면 이에다 놓으면 십이 초에 넘어가야겠네. 자, 십이 초에 넘어가는지 보겠습니다. 이에다 놨을 때. 어, 맞아요. 어, 좀 특이하네. 음? 그럼 설정을 굉장히 높게도 할 수 있겠죠? 어, 이게 뭐 상관은 없지 뭐. 자, 좀 특이하게 삼 번만 켰을 때는 육 초에, 육 초에 음, 일씩 넘어간다. 그래서 일, 이, 삼은 좀, 음, 특이하지만, 특이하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시간 설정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어, 영 점 일 초 정도에 넘어가겠습니다. 영 점 일 초 정도에.
자, 영 점 일 초에 넘어가도록 일단 설정을 했어요. 일 번 켜가, 일 번만 켜가지고 영 점 일 초씩, 어, 숫자가 넘어가서 보이게 해놓고 이제 출력을 한번 볼게요. 출력은, 음, 지금 육 번을 켰잖아요. 육 번만 켰습니다. 그래서 육 번 켰을 때 전부 다 껐을 때는 안 되고 육 번만 켰어요. 이번엔 칠 번만 한번 켜볼게요. 육 번은 끄고 출력이 육, 칠, 팔이었잖아요. 그래서 칠 번만 켜고 한번 볼게요. 칠 번만 켜고, 아, 자, 아, 칠 번만 켰더니 일단 출력이 첫, 첫 번에만 나와. 첫 번에 나오고 계속 리셋되면서 넘어가기만 하지 출력이 더 이상 뭐 다른 동작을 시키진 않네요. 그죠? 칠 번을 켜게 되면 설정된 시간 이후에 출력이 나오고 계속 시간이 리셋이 되면서 반복이 되면서 넘어가기만 하지, 어, 다른 출력은 보이진 않, 않습니다. 그래서 칠 번은, 음, 그렇게 쓰는 거고, 팔 번 한번 켜볼게요. 칠 번 끄고 팔 번만. 팔 번도 마찬가지네. 음, 이상하다. 팔 번을 켰더니 자, 일 점 이 초에 출력이 나오고 꺼지네 한번. 그 다음에 안 켜지는데. 자, 그럼 다시 한번 일 점 이 초에 출력이 나오고 일 점 이 초에 꺼지는 건 아니네. 좀 특이해요. 자, 그럼 제가 시간 한번, 자, 일 점 이 초에 출력이 나오고 사 초, 오 초, 육 초에 꺼지고. 특히 이게 쓸 데가 없는데. 음. 자, 팔 번을 켰더니 일 점 이 초 후에 출력이 나오고 육 초 정도에 또 출력이 한번 나왔다 꺼져요. 이게 일 점 이 초에 출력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사, 오 초, 육 초에 꺼져요. 육 초에 꺼진다?
음, 일 점 이 초에 나왔다가 육 초에 꺼지면, 그죠? 어, 삼 점 팔 초 정도가 이제 저거 되는 건데, 여기에 있는 얘가 원래 타임을 맞추는 거거든요. 근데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 팔 번은 쓸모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설정된 이후에 출력이 나왔다가, 어, 한 삼 점 팔 초 후에 그게 꺼집니다. 꺼지는데 레인지를 틀었을 때 어떤 동작을 하는지 요걸 볼게요. 요걸 좀 더 요 레인지하고 관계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출력이 나-, 아, 그러네. 음흠. 맞았어요. 팔 번을 켜게 되면, 팔 번만 켜게 되면 설정된 시간 이후에 출력이 나왔다가, 아이고, 여기 레인지를 트는 게 있어요. 시간 설정하는 타임이라고 써 있어요. 그 설, 거기를 설정을 하게 되면, 자, 일 점 이 초에 출력 나왔다가 이 시간 동안 먹다가 꺼진다는 거지. 아, 그렇구나. 어. 팔 번은, 어, 설정된 이후에 출력이 나왔다가 레인지로 틀어주는 시간 동안, 어, 시간 이후에 꺼진다는 거죠. 어, delay 시간이네. 여기 delay 시간을 쓸 수 있는 거죠, 얘는. 자, 일 점 이 초 후에 출력 나오고 delay 시간 줬다가 꺼지는 거죠. 아하. 그 이후에 리셋돼서 시간이 넘어가는 게 아니라 계속 넘어가는 거죠, 시간은. 자, 일 점 이 초에 출력 나오고 바로 꺼져버리고 시간은 계속 가고. 음흠. 아, 이것도 쓸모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음흠. 그래서 팔 번은 요, 이, 이런 용도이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설명을 드리자면, 아까 사 번이, 사 번이 뭐였죠? 가감이었고, 오 번을, 자, 오 번을 지금 꺼놓은 상태예요. 정전, 음, 용, 정전이 됐을 때 그걸, 음, 입력을 하고 있느냐, 기억을 하고 있느냐. 그래서 제가 지금 넘어갈 때 끌게요. 자, 삼십에서 껐어. 삼십 초 나왔을 때 껐는데 한번 켜봅니다. 그대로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또 웃긴 게 그 오 번에 정전이 됐을 때 어떻게 할 거냐를 선택하는 게, 그걸 켜면 안 돼. 온을 하지 말고 off를 해놔야 돼. 온을 해, 하게 되면, 자, 온을 해볼게요. 오 번을 켰습니다. 그러면 껐다가 키면 날아가 버려. 날아간다는 거죠. 날아가니까 만약에 정전이 됐을 때도 계속 시간을 좀 유지하고 싶다 그러면 오 번을 꺼놔야 되는 거지. 자, 꺼놔야 전기가 꺼졌다가 들어와도 그걸 유지한다. 이런 경우는 그런 게 있겠죠. 뭔가를 동작시켜서 어떤 걸 이제 섞어준다던가 하는데 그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야 돼. 삼십 초 정도를 섞는다 그러면 십오 초 정도 섞다가 전기가 나갔어. 그럼 십오 초는 섞은 거잖아요. 십오 초만 동작을 해야겠지. 그럴 때 쓰는, 아, 요거는 이제 정전이 됐을 때 그런 용도로 쓰면 딱 좋겠네요. 어, 그래서 오 번은 정전에 쓰는 것이고, 제가 그러면 이번에는 팔 번만 켰잖아요. 팔 번만 켰으니까, 음, 육, 칠을, 팔 번까지는 하나씩 켰으니까 육, 칠을 켤게요. 육, 칠을 동시에. 자, 육, 칠을 동시에 켜고 한번 합니다. 음. 자, 이게 뭐냐면 육 번과 칠 번을 키게 되면 플리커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플리커로 쓸 수 있는데 시간이 요거 레인지. 자, 자, 요 레인지로 쓰는 거죠. 그죠? 야, 진짜 좋은 기능인데. 어, 이런 기능이 있는지는 몰랐어요. 저도 이제 오늘 공부를 하면서 살짝, 음, 공부를 하면서 제가 익힌 건데, 아, 이런 플리커 타이머가 되네. 육 번과 칠 번을 켜게 되면 플리커가 된다. 응? 좋네요. 자, 육 번과 칠 번을 했을 때는 플리커. 그러면 이번에 팔 번까지 켤게요. 팔 번까지 켜서 한번 볼게요. 아, 요것도 플리커예요. 육, 칠, 팔을 다 켜게 되면 플리커가 돼. 그러니까 일 점 이 초 후에 일 점 오 초 켜졌다가 꺼지고, 또 일 점 오 초 후에 또 켜졌다, 일 점 오 초 켜졌다 꺼지고. 얘하고는, 얘하고 관계 있나? 자, 얘를 틀어볼게요. 어, 얘하고는 관계가 없어. 얘는, 그러니까 자, 얘를 시간을 늘리게 되면, 시간을 늘리게 되면 이 점 삼 초에 놨어요. 그러면 이 점 삼 초 후에 켜지고, 이 점 삼 초 후에 꺼지고, 이 점 삼 초 후에 다시 켜지고, 이 점 삼 초 후에 켜지고, 요 레인지하고는 관계없이. 그래서 요것도 육, 칠, 팔 번을 다 켜게 되면, 음, 요것도 플리커 타이머가 되네. 음, 요거 좀 특이하지만 요것도 육, 칠, 팔을 쓰게 되면 플리커 타이머가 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쓸 때는 우리는, 음, 그러면 한 육 번만 켜고 써도 될 것 같아요. 육 번만 켜고 쓰면 이 점 삼 초 후에 켜지고 계속 출력은 나오는 거지. 설, 이거 같은 경우는 on delay, 그죠? On delay 타이머로 쓸 수 있는 거지. 어, 기본적으로 이런 걸 많이 씁니다. On delay 타이머로 쓰고, 어, 정전 보상도 하지 않고, 정전 보상도 하지 않고 이렇게 내려서, 음, 설정된 이후에 그냥 출력이 계속 나오게. 어, 그래서 껐다가 키면 뭐 리셋이 되고, 그죠? 그런 기능으로 많이 쓰죠. 인피니티, 인피니티.
이게 또 시간을 설정하는데 제가 이제 하나 찾은 건데, 아까 우리 일, 이, 삼을 한다 그랬잖아요. 일, 이, 삼을 다 켜게 되면, 다 켰나? 다 켰나? 자, 일, 이, 삼을 다 켜게 되면, 일, 이, 삼 다 켜는 건 안 했잖아요. 일, 이, 삼을 다 켜서 하게 되면 일이라고 설정을 하잖아요. 이게 한 시간짜리예요. 제가 해봤어요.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얘가 한 시간짜리야. 어, 얘가 한 시간이 되면 얘가 일로 바뀌는 거지. 그러면 단위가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구천구백구십구 시간까지도 설정이 된다는 거예요. 어, 제가, 어, 요거 때문에 진짜 이게 시간이 가는지 안 가는지 몰라가지고 일, 이, 삼 번을 다 켠 다음에 한 시간을 좀 기다려 봤어요. 여기 숫자를 넘기기 위해서 한 시간을 기다려 봤더니 얘가 삼천육백 초가 되더라고. 어, 삼천육백 초가 되니까 당연히 한 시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음, 음, 제가 이제 중고로 구매한 거지만 에프에스 사십이의 딥 스위치의 사용법, 딥 스위치의 사용법에 대해서 아주 심도 있게, 어, 잘은 또 이해가 안 가셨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저도 뭐 준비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게 뭐, 음? 아주 디테일하게 어디 나온 게 없어 가지고 제가 이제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기는 했는데 좀 미, 좀 미흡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어, 그러나 제가 성실껏 하긴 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다음번에는 다른 것에 이용할 수 있게 한번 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프에스 사십이의 타이머에 대해서 좀 속속들이 한번 점검을 하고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장갑낀 맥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